아씨, 방송 또 올립니다. 아, 나 짜증. 병원 왔어요, 병원. <laughs> 아, 다름이 아니라 요즘에 자고 일어나면 샤워할 때 머리가 빠지는 거야. 한 오십 가닥 빠지는 거야. 그래갖고 근데 왁스를, 아니 왁스는 괜찮은데. 그래갖고 병원에 왔어. 병원에 왔어. <laughs> 씨. 머리 피부과 왔어. 이게 의사 선생님한테 아씨 얘기하는데 머리 빠지다 그러니까 하루에 백 가닥 빠지는 거 아니면 상관이 없대요. 원래 자연스러운 거래요. 뭐 이렇게 뺑뺑거려요. 그래갖고 피부과에 와서 얘기하고, 아, 나 씨. 짜장면 새끼들, 이거 이 새끼들 뭐 중국 공산당 개새끼들. 야, 이거 머리 이거 말해. <laughs> 가려우면 이거 말을 해요. 다행히. 아, 나 씨. 어, 이거 왜 그런 거야? 그래. 나 머리가, 머리카락 되게 많고 머리카락이 빠져본 적이 없어요. 뭐 하루에 한, 한 가닥 두 가닥밖에 안 빠졌어요. 진짜 여태까지. 뭐 머리가 빠지는 게 없었어. 근데 씨, 머리 빠져갖고 어디 물어봤죠 그냥. 그러니까 최근 몇 달 한 삼 개월 내에 뭐 감기 몸살이 세게 왔거나 아니면 뭐 그러면서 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한 삼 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개월 동안에는 이제 얘가 차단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뚝 떨어진대요. 근데 씨, 최근에 감기 몸살을 세게 걸렸거나 뭐, 뭐 체중 변화가 왔거나 이러면은 그렇다는 거예요. 아이씨, 짜장 개새끼들 이거 씨발 죽여버려 진짜. 아, 중국 공산당 개새끼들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야. 코로나 때문에. 아이씨, 아이 개같은 새끼들 진짜 죽여버려 진짜. 아이씨, 그 병원 와가지고 약 받아가 머리 바르는 거. 아이씨, 개같은 새끼들 이거. 어? 아직 결혼 못해, 못했는데 씨. 어? 머리 빠지면 어떡해 씨. 아, 아, 씨발 존나 장난해 진짜. 아, 씨. 아무튼 체중 변화 급격하게 온다든지 그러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자연스러운 거라. 근데 나는 머리카락이 빠진 적이 없거든요. 하루에 뭐 한 가닥, 두 가닥 샤워하다가 그 정도예요. 그 머리 맨날 비누로 감고 그래갖고 겁나가지고 아 카페인을 저거 해야 되는 카페인 알페신 쓰고. 아이씨, 개짱나네, 씨. 삼 개월 내에. 그러면 지금 뭐 코로나 딱 저거 확진 났을 때랑 지금 딱 한 두 달 좀 넘었잖아요, 지금. 맞네. 아이씨, 개새끼들 진짜 죽여버려, 진짜. 중국 공산당 이 개새끼들 이게 코로나 해가지고 씨. 아이 개같은 새끼들 진짜 진짜 안 나 죽겠네 진짜. 아이씨, 진짜 어이가 털리네 진짜. 어? 아, 내 짜증. 아이씨. 아무튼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나 진짜 어이가 털려. 어, 머리 뭐 하나 하나 뭐 그런 거 없다가 오 오십 개씩 빠지는 게 그 정상이래요. 머리 이렇게 털면은 자고 일어나서 원래 샤워하기 전에 머리 털고 이렇게 하는데 진짜 샤워 그 저 뭐야 세면대 이렇게 머리카락이 존나게 많은 거야. 그래갖고 개깜놀해가지고 한 조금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일주일 한 뭐 아 내가 왁스 때문에 그런가 하다가 자연스러운 거라고 하네. 그 체중 변화 그리고 최근에 감기 몸살 세게 왔다든지 뭐 이러면 맞네. 아이 개같이 새끼들 씨. 내 머리카락 내놔 이 개새끼들아 진짜 씨발. 아 나 진짜 죽여버려 진짜. 살다 살다 이런 처음이야. <laughs> 에? 머리 빠진 적이 없었어 전혀. 어, 아이씨 이 짜장 새끼들 그. 아무튼 아 빡쳐.